Exit, 임대까지 전부 성공적으로 완료한 사례가 있어서 아, 요건 보여드려야겠다. 보시면 여기를 이제 구분 상가로 뺀 게 아니고 대기실, 임시 대기실 형태로 딱 해놨습니다.
뒤에 있는 건물은 토지 71평 2종이고요. 연면적은 지하 2층에서 지상 5층까지 연면적 245평이고 이제 2025년 1월에 140억, 평당 약 2억에 육박하는 가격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황금돼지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임장머신입니다.
요즘에 날씨가 많이 춥습니다.
<laughs> 아니 오늘 왜 이렇게 기운이 없으세요?
요즘에 고민이 많아가지고 날씨도 춥고 부동산 시장도 춥고 통장 잔고도 춥고 <laughs> 몸도 춥고.
그것도 있고 이제 어제 또 거기다 술까지 마셨고 막 피곤하죠.
그다음에 개인적인 얘기인데 제가 2025년도에 건국대학교 부동산대학원에 입학을 할 예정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오리엔테이션 준비한다고 요즘에 춤 연습을 하고 있어요.
아니 요새 매일 저녁에 바쁘시더라고요.
아무튼 학교 생활도 오랜만에 하려니까 힘들다. 네, 그 와중에 강남 근생 요즘에 사실 임대시장도 안 좋고 경기도 많이 안 좋아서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저는 이미 싸질러 똥이 많잖아요. 논현동에 3개나 또 싸놨고 이제 이것도 잘 해결해야 되고 또 앞으로 또 뭐 사업을 안 할 수는 없으니까 저희 또 개발본부 식구들이랑 열심히 땅을 찾고 있는데 그 와중에 또 요즘에 볼만한 건물이 하나 있어가지고 또 하나 가져와 봤죠.
그래서 오늘 제가 요 건물을 딱 소개해드려야겠다라고 생각했던 배경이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제 저희도 여기서 프로젝트를 하나 하고 있죠.
그렇죠.
그 다음에 저희가 또 PM을 보고 있는 현장도 바로 옆이에요.
그것도 바로 옆이죠.
그거를 참고를 하면서 요 블럭에 대한 임차라든지 매매 시세를 굉장히 면밀히 트래킹을 하다가 exit, 임대까지 전부 성공적으로 완료한 사례가 있어서 아, 요건 보여드려야겠다. 근데 꼭 돈 부분이 아니라, 돈 관점이 아니라 건물 기획적인 관점에서도 참고할 만한 게 꽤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어디죠?
<laughs> 아, 이제야?
네. 여기는 뭐 잠깐 돌아보면 저 뒤에 저 멀리 저 건물이 보이는 저기는 이제 도산대로변에 있는 건물이고 여기는 도산대로 남측에 있는 논현동 이제 블럭입니다. 이 주변에 요즘에 좀 예쁜 건물들이 많이 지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죠?
맞아요. 그러니까 딱 편하게 말씀드리면 학동역 북측 블럭이고 유재석 씨가 건물을 짓고 있다.
아, 그렇죠.
그리고 많은 엔터사들이 입점을 해 있어서 건물 관심 있는 분들은 한 번쯤은 이 블럭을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그쪽에 나와 있고, 저희가 오늘 소개해드릴 건물은 바로 저 뒤쪽에 있는 건물인데요. 일단
근데 마침 딱 왔는데 이 뒤쪽에 있는 건물도 비슷한 결로 해가지고 또 잘 지어놨어요.
요새 유행하는 롱 브릭 활용해서,
유행을 했었죠, 이미.
아, 그치. 솔직히 저희는 이제 물리지 않아요.
뭐 한번 해보기라도 하고 물려야 되는데.
아니 근데 너무 많이 봐서
황금돼지 홈페이지에 가보면 다 라임스톤이야. 그래서 돌돌. 그래서 제가 시행 뭐 이거 작은 거 지은 지 한 5년 됐죠, 그죠?
돌돌돌돌돌. 네.
그래서 뭐 수많은 수강생분들도 했는데 저도 그렇고 수강생분들도 그렇고 다 돌이다. 아무튼 롱브릭도 요즘에 많이 짓고 있고 한번 가보실까요?
네. 지금 볼 건물은 땅이 71평이고 용도지역은 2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일단 남도로를 하나 접해 있는데 이 남도로는 그래도 폭이 좀 넓은 6m 도로를 접하고 있고, 이 필지인데 비록 코너에 위치한 건 아니지만 저기 보면 북쪽에 또 도로가 있죠.
6m 도로네, 그죠? 그러니까 위아래로 있는 거네.
아니, 남쪽, 북쪽. 그래서 이면 도로를 접한,
위아래, 위아래.
여기는 다 이제 다세대 빌라 위주로 되어 있는 사실은 주택 밀집 지역이긴 한데, 근데 요 주변에 근생 개발이 그나마 좀 많이 되고 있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개발을 했는데,
그래서 보시면 딱 강남의 전형적인 디자인 건물이죠. 큐브를 엇갈려 놓은 형태, 더블 스킨을 써서 외장을 웅장하게 보이는 형태, 뭐 유리난간 쓰고 또 그런 형태고, 일단은 도로를 두 개 접했고 북도로도 있는 거다 보니까 1층에서 주차를 좀 구성하기가 용이했다.
그렇죠.
그래서 꼭 코너가 아니어도 이런 땅도 매력이 있으니 한번 보셔라라는 측면에서 도로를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저희가 뭐 건물 이렇게 했다는 사례를 저번에도 한번 찍었어요. 우리 논현동 저 선정릉 쪽에 있는 것도 한번 보여드렸었는데, 저희가 뭐 특정 건물주나 아니면 그런 거를 뭐 비방하거나 이런 건 아니고 뭐 있는 그대로. 혀가 좀 길어진다 요즘에, 그지?
그러니까 요새 왜 이렇게 두려워하십니까?
조심해야 돼. 요즘에 시장이 안 좋아서.
<laughs>
아무튼 그래서 저희는 단순 소개하는 거고 중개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뭐 등기를 뗄 수 있는 거나 추정하는 저희 생각을 얘기하는 거니까 꼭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지금 PM을 보고 있는 것도 요거보다 땅이 조금 작지만 거의 필지 환경이 비슷하거든요. 이런 남도로를 접하고 있고.
그쵸. 근데 요거는 이제 저 북도로도 있는 게 드라마틱하게 좀 차이가 있죠.
장점이죠. 그렇기는 한데 어쨌든 비슷하게 이 건물이 지금 엔터사가 입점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비슷하게 구성을 하려고 제가 참고를 하다가 한번 소개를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1층 필로티로 되어 있고, 뭐 강남은 아시다시피 주차가 굉장히 좀 어렵기 때문에 이런 거 오피스로 개발하시려면 그래도 소규모에서 한 7, 80평 이내에서 개발을 할 때는 뭐 기계식이라든가 뭐 지하 램프를 판다거나 이런 거는 조금 효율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주로 1층에 자주식 주차를 하는 필로티 구성으로 많이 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루버로 많이 하고, 이것도 요즘 유행인 것 같아요. 그죠?
알루미늄 루버 형태로 가거나 약간 그릴 형태로 가거나.
예전에는 막 호텔이나 막 이런데 좀 고급진 느낌으로 했는데 여기 많이 대중화된 것 같고, 기둥도 노출 콘크리트 마감으로 했는데 느낌 있게 잘한 것 같아요.
제가 일단 좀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건물이 이제 연면적이 240평입니다. 그러면 이제 주차가 6대 들어가죠. 사실 70평 땅에 주차 6대를 넣다 보면 1층이 거의 날아가는 경우가 많은데, 이제 이 건물은 도로를 두 개 접하고 있다 보니까 6대를 배치하고도 1층에 근생 공간 하나 뺄 수 있었어요.
그렇지. 그렇죠. 보통 우리가 그 60평, 70평, 80평 때 1층에 필로티를 했을 때 주차가 몇 대 들어가는지는 신축 정규반을 들으면 알 수 있는데, 근데 이거는 그렇게 주차를 놓고도 1층에 이렇게 근생 공간을 뽑았다는 게 왜 좋냐? 강의를 들어라. 통밥 때릴 수 있다.
자, 근데 그 공간도 저는 이 건축주가 처음부터 엔터사를 맞추려고 타겟하고 지었다는 게 딱 입점까지 하고 임차까지 하고 나니까 더 느껴졌어요. 보시면 여기를 이제 구분 상가로 뺀 게 아니고 대기실, 임시 대기실 형태로 딱 해놨습니다. 그래서 안에 보면은 롱패딩도 되게 많고, 여기서 이제 뭐 카니발이 픽업해서 출발을 하거나 매니저들이 잠깐 대기하는 공간으로 딱 쓴 거죠. 이것도 굉장히 전 인상적이었어요.
근데 이건 뭐 엔터사가 아니어도 이런 공간이 있으면 이제 좋긴 하죠.
관리실로. 아 근데 사실 꼬마 빌딩에서 1층에 빼는 거를 대부분 상가 임대 주려고 하지, 아니면 그냥 정말 로비로서만 활용을 하지 또 요런 용도로는 잘 안 하는데 그게 좀 인상적이에요.
그렇지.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1층에 남쪽 도로에 접해 있는 주차가 5대고 북쪽에 평행 주차를 하나 딱 했어요. 그래서 이거 메인 도로는 저쪽 남쪽이긴 한데 메인 출입구가 이건 두 개로 낼 수 있어서 또 좋네.
그것도 장점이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필로티에 이제 법적으로 조경을 해야 되니까 이런 게 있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딱 여기 와서 하늘을 딱 봤을 때 여기 이제 외벽이 하나 더 있어요. 그죠?
껍데기 하나 더 있어서 조금 약간 bulk up 한 것처럼 건물이 좀 커 보이는 효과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엔터사들의 특징인 것 같기도 한데 연예인들이나 이제 모델이나 이런 분들이 있다 보니까 좀 노출되는 걸 꺼려해. 그래서 건물을 이제 처음에 설계를 할 때 좀 내부가 잘 안 보이게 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들이 있어서 이 건축주분이 처음부터 엔터사를 입점하는 거를 염두에 두고 설계를 하지 않았나라는 측면에서 굉장히 잘한 것 같고, 비록 공사비는 좀 들지만 그래도 이렇게 딱 했을 때 느낌도 있고 안에서는 개방감이 있으면서 밖에서는 프라이버시가 가려지는.
이게 더블 스킨 방식도 사실 여기를 영롱 쌓기를 해서 채광이나 조망권이 좀 확보되도록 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거는 이제 아마 옆 건물 민원 때문에도 그렇고 그런 임차사 특성을 고려해서 좀 더블 스킨 자체를 막아버리는 그런 형태로 기획을 한 것 같습니다.
사실 여러분들이 볼 때 강남 근생 건물 뭐 큐브형으로 해서 네모나게 쌓는 거 조금 이제 식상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그나마 가장 대중성 있고 무난하면서도 여기서 보시면 창문이 최소화돼 있어요.
거의 뭐 한 층에 정말 딱 최소창? 근데 그마저도 막아놨네.
그러니까 사실 우리가 임장 다니면서 뭐 지금 엔터사가 들어와 있는 건물 많이 봤는데 대부분 이런 공통점을 가지고 있어서 중요한 거는 그 블럭에 어떤 업종이 많이 들어오냐, 그 업종에 맞게 처음부터 설계를 할 때 어떤 컨셉으로 해야 되느냐, 이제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 요즘 임대 시장이 많이 어렵다 보니까 소수의 임차인들을 잡으려면 그 입맛에 맞게 처음부터 좀 고민을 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너무 대중적인 것보다 요즘 느끼는 거는 아예 좀 뾰족하게 가는 게 오히려 확률이 더 높은 것 같기도 해요.
그렇죠.
너무 무난하게 하는 것보다는. 그래서 계속 엔터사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엔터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하 공간도 뭐 한 개 층 정도는 휴게실, 연습실로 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런 경우에는 층고도 중요하고 또 우리가 요새 지하를 지상처럼 느끼게 하기 위해서 sunken을 많이 쓴다라고 하는데 그게 꼭 정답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건물 같은 경우에도 sunken을 엄청나게 크게 확보하진 않았어요.
보시면은 또 여기는 지하로 직결 계단을 또 만들어 놨어. 만들어 놨는데 사실상 지금 통임차로 쓰고 계셔가지고 여기 뭐 직결 계단이 있는데, 사실 요거는 그런 것 같아. 밑에서 이제 뭐 연습생 분들이 연습하다 보면 스트레스 많이 받잖아. 또 엘베 타고 올라오고 한다기보다는 또 바로 나와서 어느 정도는 바깥에서 이렇게 바람 쐴 수 있는 공간이 필요하니까 이제 공간도 확보하면서 접근성 또 같이 고려를 하면 좋겠다. 사실 대치동도 학원 임차 업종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거기도 사실은 프로젝트를 하려고 땅을 최근에 보고 있었는데, 그러면서 내가 생각했던 거는 이거는 땅을 사가지고 설계를 하기 전에 대치동 학원 원장님이나 강사분들 인터뷰를 해가지고 또는 학생들 인터뷰를 해서 그 사람들이 원하는 게 뭔지 그거를 반영해서 우리가 건축적으로 녹이는 그런 작업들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투자가 점점 어려워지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것도 해야 되고, 저희는 당장은 아닌데 중기적으로는 그런 임차업종을 미리 잡아놓고 건물을 아예 땅을 사는 그런 것까지 프로젝트를 좀 준비하고 있어요. 그래서 워낙 임대시장이 안 좋으니까 요즘 그래서 사실 시행하는 분들이 다 LH만 하잖아. LH는 매입임대주택은 뭐 그냥 LH에서 산다는 조건 하는 거니까.
금융이나 엑싯이 문제가 없죠.
그렇죠. 크게 뭐 수익은 안 나더라도 엑싯이 확실하니까 그쪽으로 많이 몰리는데, 그 근생 쪽, 꼬마빌딩 쪽에서도 그런 공기업은 아니지만 임차 업종이나 엑싯하는 그런 업체들을 좀 미리 잡아놓고 시행을 하면은 그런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여러 가지 저는 구도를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더 볼까요?
여기는 이제 북쪽에서 이제 보이는 건데, 여기는 이제 영농 쌓기를 했죠. 그래서 여기 이제 더블 스킨으로 되어 있고, 여기도 아마 안에는 좀 창문이 있을 걸로 이제 저희가 추정이 되는데, 밖에서는 안 보이고 안에서는 좀 채광이나 개방성을 좀 확보하는.
제가 아까 이 1층 얘기를 하면서 층고 얘기를 하고 싶었는데 마침 북도로 왔으니까 얘기를 더 드리겠습니다. 이게 4m 북도로라서 일조를 덜 받는 장점이 있는데 여기는 1층 층고를 굉장히 낮게 했어요. 딱 차량 카니발 진입할 수 있을 정도만 하고 위쪽에서 층고를 좀 찾아먹은 그런 기획을 한 거죠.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전략이 좋았던 것 같아요.
굳이 1층이 뭐 브런치 카페 아니면은 뭐 옷가게 그런 식으로 근생이 들어오려면 1층 올려야 되는데, 이거는 이제 임차업종의 특성을 이제 감안해서 1층보다는 사무실에 층고를 넓힌 걸로 알 수 있고, 여러분 이게 땅이 지금 71평이잖아요. 71평인데 2종이면 건폐율이 60%예요. 그럼 6, 7에 42평 정도가 이제 건축 면적이 되는 거죠.
42.
근데 요거는 이제 공부를 빼보시면은 30평대예요. 그러니까 전략적으로 북도로가 있기 때문에 건물을 조금 더 층을 많이 쓰기 위해서 한 개 층을 건폐율을 다 먹지 않은 그런 전략도 쓴 것 같고, 이게 정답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볼 때 한 층의 면적이 좀 넓은 거를 선호하는 일반적인 오피스 업종들은 그러거든요. 왜냐면은 대표나 임원이 나왔을 때 부서들이 다 있어야 돼. 왜? 나는 나왔는데 이거 A 부서는 있는데 B 부서는 2층 있거나 아래층에 있으면은 귀찮거든.
그리고 바로바로 불러야 되잖아요.
그치.
야!
바로 불러 갈궈야 되니까 그런 전략에 맞춰서 어떻게 투자해야 되는지도 신축 정규반에서 이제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개발! 경영! 어쨌든 그래서 이 건물은 전반적으로 저는 기획은 모난데 없이 타겟을 뾰족하게 해서 잘 했다고 보여지고, 그래서인지 건물을 짓고 exit도 잘 했습니다.
사업성 한번 얘기해 볼까요?
요거는 일단 2025년 1월 우리 촬영 시점 기준으로 한 달 전에 따끈따끈한 시점에 매각이 된 사례고, 사업성은 이제 대표님이 전문이시잖아요. 한번 읊어주시죠.
대표님이 읽어주는 전문이죠. <laughs> 지구를 살려야 돼서 저희가 이제 종이 출력을 좀 자제하고 모바일로 보면서 하겠습니다. 뒤에 있는 건물은 토지 71평 2종이고요. 연면적은 지하 2층에서 지상 5층까지 연면적 245평이고 2022년 4월에 90억에 매입하셨어요. 평당 1억 2,764만 원에 매입하셨고 바로 그냥 신축을 하셨고 24년에 준공을 했는데 그 당시 그냥 공사비 한 850만 원 정도로 저희 추정을 했고요. 그럼 예상 공사비는 한 25억 5천, 예상 부대 비용은 약 10억 5천, 총 사업비는 126억으로 추정이 되고 요게 이제 신탁대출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출이 얼마 잡혔는지 모르겠으나 한 96억 정도 신탁대출을 받지 않았을까라고 그냥 저희끼리 생각을 해보면 내 돈은 약 30억 가지고 하지 않았을까라고 이제 생각이 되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2025년 1월에 140억, 평당 약 2억에 육박하는 가격에 매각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세전 매각 차익은 약 14억 정도로 추정이 되고 내 돈 약 30억 정도를 했다라고 하면 수익률은 약 50% 정도, 47% 그렇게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지금 랜드북에서 추정 가격은 115.8억, 평당 1억 6천인데 감정가보다 좀 높게 매각이 됐고, 강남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감정가보다는 신축 건물이 공사비가 많이 올라서 좀 비싼 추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 땅을 샀던 시점이나 exit한 시점이 지금 하시려는 분들한테 가장 현실적으로 다가오실 것 같아요.
그렇죠.
막 시장이 상승기에 좋을 때 exit한 게 아니라서. 그래서 저희도 사실 물건을 찾을 때 지금 기준으로는 요 정도 수익률을 목표로 하고 있잖아요. equity 대비 한 50% 정도.
그래서 지금 땅값이 처음에 신축 부지를 살 때 1억 2천대에 사셨으니까 그 정도 매물은 지금 충분히 찾을 수 있고 더 싼 것도 찾을 수 있죠.
맞습니다.
그래서 공사비도 사실 지금 많이 올랐다고는 하지만 이거 지을 때 당시랑 비교하면 뭐 엄청 드라마틱하게 오른 건 아니니까.
거의 비슷하게 맞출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처음에 땅을 사서 개발하려고 할 때 한 3, 4년 전에 그냥 팔리고 짓기만 하면 임대 나가던 그런 시절은 아니니까 좀 더 업종별로, 좀 더 블록별로 특징이나 고객의 니즈, 고객이라 하면 이제 임차인이나 매수자가 되겠죠. 그런 사람의 니즈를 좀 정확히 파악해서 좀 더 전략적으로 접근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것도 저희도 고민을 하고 있고, 저희도 이제 강의를 할 때 그런 부분을 좀 더 강의 자료에 녹이려고 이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그러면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고, 추운데 감기 조심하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